오늘은 미니 우유와 미니 보이가 놀이터에 왔어요. 우리가 놀고 미니 보이는 피하고 있네요. 미니 우유는 즐거워서 하하 호호 웃으며 놀고 있, 있네요.
부딪혀.
정말 재밌어서 엄마를 보다 못하게 하하호호 울었어요. 엄마 여기 와. 내가 우 이래서.
부딪혀.
지금 미니보이는 뭐하고 있나요? 미니걸은 신나서 일어서서도 다네요. 안 돼, 나 좀 살려줘. 와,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이야기는